안녕하세요, 김준우입니다. 자, 오, 이번에는 바로 오징어 게임 투에서 나온 달, 달고나 뽑기 해볼 건데, 우리 오징어 게임 원에서 나왔죠. 자, 바로 저는 이 동그라미를 가 나와가지고 이걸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자, 한번 해볼게요. 자, 해보겠습니다. 음, 아, 근데 여러분들 혹시 그 달고나 달다 해본 분 있나요? 해봤다면, 해보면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어, 안 해봤으면은 댓글 남겨주고요. 왜 안 되지? 오, 잠깐만요. 잘 해보던데 너무 안 되는데. 이거 잠깐만요. 너무 안, 안 되는데, 이거? 좀 먹으면서 할게요. 음, 됐다. 빨리 할게요. 아, 와, 잠깐만. 이렇게. 오. 와, 이거 너무 안 된다. 와. 아, 근데 이거 달고나가 너무 딱딱한데요? 이거 완전 안 되고? 와. 자, 먹어볼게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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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버렸다, 잘못 버렸다. 어, 오! 오! 여기도 한 개 성공했고요. 오, 오! 오! 여기도 한 개 성공했습니다. 오! 아, 그럼 저 이 후시계로 한번 달고나를 뽑기 해볼게요. 와, 이 후시가 너무 안 되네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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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와! 우와! 우와! 한 개 했어요, 여러분들? 동그라미가 너무 좀 어렵다가 싶다가요. 오! 음. 그래? 우와! 한 개 성공했고요. 아, 아, 됐다. 우와! 이거 마지막 한 개만. 오! 거의 다 성공했다. 끝! 와, 이거 동그라미 뽑았어, 저. 조금 완벽하지 않지만. 그러면은, 달고나 좀 먹고, 자, 이렇게 해서 이 달고나 뽑기 마무리로 했고, 여러분들도 뭐, 뭐 오징어 게임 모르는 사람들 있으면은 넷플릭스에서 한번 보세요. 그럼 전 이어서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